자, 그 다음에 이제 구십오 페이지에 자료형 검사라고 해서요. 자료형 검사. 거기 이제 가운데, 자, 요거 우리 여기 교재 이제 설명 부분에 보시면은, 예, 마우스, 마우스 포인터를, 마우스 커서 또는 마우스 포인터를, 예, 여기 이제 어떤 타입에다 이걸 갖다 대면요. 이게 무슨 타입인지 나옵니다. read only struct system int 삼십이 이렇게 해서 삼십이 비트, 예, 부호 있는 signed integer 타입이다. 예. 그래서 요거는 예, 내부적으로 예, 이제 어, 자, 내용을 더 확인할 수 있는데 예. 일단은 여기까지만 일단 보고요. 그래서 이제 getType이라는 method 상에서 예, 자료형을 확인할 수 있다고 돼 있죠. 예, method 설명 나와 있고 그 이 다시 사십칠 번 예제 구십오 페이지 밑에 있습니다. 예, 요거 작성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것도 이제 메인에 지금 메인 블럭 안에 있는 소스 코드는 지워버리고요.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십오 페이지에 코드 이 다시 사십칠 예, 그 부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석은 생략할게요. 주석 생략하고 integer 타입에 예, 밑줄 예, 밑줄 int 해서 자, 이백칠십삼. 자, long 타입에 자, 밑줄 long. 자, long 타입의 이제 변수에는 조금 긴데 오, 이, 이, 예, 칠, 삼, 일, 공, 삼, 삼, 이, 육, 오. 다음에 float 실수형이죠. 자, 오십이 점 이칠삼 에프라고 돼 있죠. 오십이 점 이 점 이칠삼 F 대문자로 되죠. 뒤에 있는 요 F는 접미사. 자, 접미사 요 뒤에 있는 F는요, float 타입을 알려주는 literal 요 값이 float 타입의 예, 어, 자, 데이터다. 값이다.
자료형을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사 바이트 실수형 float 말고 이제 팔 바이트 실수형 더블도 한번 해볼게요. DOUBLD 요거 밑줄 더블 DOUBLE 해서 예, 오십이 점 칠삼 칠이삼 아, 이칠삼이네요. 소스가 끝난 게 아니고 구십육 페이지 더 나옵니다. 그죠? 예. 끝난 게 아니고 여기 아래에 자, 구십육 페이지에 자, 요 라인 번호가 팔 번 판 상단에 보시면 캐릭터 타입에 자, 밑줄 차 캐릭터 여기 글자 한자 저장하죠. 자가 따옴표에다가 예, 글이라고 하고 마지막에 이제 세미콜론. 주석으로 이제 출력합니다. 그래서 이제 console 점 write line 사용했죠. console 점 write line 하고요. 예, 밑줄 예, int. 그래서 뒤에 이제 점을 찍으면 점을 찍으면 뒤에 목록이 쭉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get type이죠. get type. Method 이름은 예, 뭐 대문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C샵에서는. 그래서 밑에 이제 코드는 이렇게 다 똑같죠. 밑에 보시면 이제 출력문인데 밑줄 long, 예, 여기 이제 만든 거죠. 여기 예, 밑줄 integer, integer, 밑줄 long, 밑줄 float, 밑줄 더블, 밑줄 캐릭터 다 변수 이름입니다. 그죠? 어, 점 해서 예, 요 뒤에 어, get type이라고 예, 여기 소괄호가 예, 빠졌네. 예, method를 호출해 주는 부분. 그래서 이제 위에 거 보시고 예, long, float, double, character, 마지막에 이제 string 타입까지. 아, 요거 빠졌네요. 예, 여기 string 타입 여기. 예, 여기 이제 string 타입에 예, 밑줄 string.
그래서 쌍따옴표 안에다가 예, 문자열 이렇게 적어주는 거 빠졌네요. 자, 다 됐으면은 어, 요 세미콜론이 왜, 왜 에러 나지? 뭔가 하나 더 들어갔나? 앞에 write line 에서 밑줄 int, 예, 여기 들, 들어갔네요. 앞에. 어, 어. 나머지는 뭐 똑같으니까 예. 여기 여기 int 대신에 long 들어갔죠. 그죠? 자동으로 생겨. 그 다음에 예, float, 그 다음에 더블, 그 다음에 자동 지금 완성하니까 금방 돼버린다. 그죠? 콘솔 점 write line, 그다음에 예, 밑줄 string 점 get type. 어, 엔터키를 쳐버렸네. 예, 여기서 점 get type. 뭐 소스 코드는 그냥 밑에 다 띄워주기 때문에 자동으로 했을 때 그냥 금방 끝나긴 합니다. 제가 뭐 설명을 뭐 안 드리고 그냥 해서 금방 끝나는데 위에 있는 요 변수에 대한 예, 지금 이제 getType 사용해서 예, 자료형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보여달라 이거죠. 그래서 저장하시고 예, 컨트롤 에프포 해서 각각 여기 타입이, 그러니까 이 타입은 어느 클래스 이 안에 이거 이게 또 올려봐야 되죠. 예, 요거는 이제 구조체고, 예, string은 클래스로 만든 거고요. 나머지는 기본 자료형이 이제 뭐 integer, long, float, 뭐 여기 더블 이렇게 보시면은 예, 캐릭터도 그렇고요. 근데 string은 클래스죠. 그러니까 string은 클래스 돼 있고 나머지는 다 구조체, 예, struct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실 때 그래서 여기 이제 결과 이제 보시면은 예, 시스템 점 int 삼십이 예, integer 타입이고요. 시스템 점 int 육십사 예, long 타입이고 시스템 점 더블 예, 그다음에 System 뭐 string get type double get type string 하면 그냥 예, 시스템 점 string 예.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만 보면 그 이게 int 삼십이가 예, 이렇게 있는데요. 삼십이면은 그 비트 수로 따지면 사팔이 이제 삼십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어? 비트 수가 삼십이고 바이트 수는 사 바이트라는 뜻이죠. 밑에 이제 요거 long 같은 경우에는 예, int, int 육십사 되니까 예, 이게 몇 바이트입니까? 팔로 나눠주면 팔팔이 육십사 맞죠? 그죠? 팔 바이트 예, 정수 자료형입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예, 지금 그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대면 제가 여기 이제 integer 어, 타입을 찾아가 봤어요. 예. 요 클래스가 이제 아이엔티 삼십이라고 하는 예, 아 클래스가 아니라 예, 구조체가 아이엔티 삼십이라는 이제 구조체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디로 가냐면 요렇게 해서 예, 여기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놓고요. 그냥 클릭해 보면 이렇게 뜨거든요. 요 구조체 소스를 볼 수가 있어요. 아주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그죠? 아, 이거는 함부로 건드리는 거 아닙니다. 그냥 보고 그냥 확인만. 예. 예. 궁금하면 요거 long, long 같은 경우는 구조체로 예, 아이엔티 육십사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이거 이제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캐릭터까지 마찬가지인데 요건 유티에프 십육이라는 코드 어, 글자가 저장되고 예, string 타입. 예. 자, 요거 같은 경우 이제 클래스로 되어 있다. 보시면 예, public partial 예, class string이라고 되어 있죠. String 타입 말고 나머지는 다 이제 구조체로 이제 지금 되어 있고, 지금 어떤 자료형으로 만들어 놨는지 데이터 타입을 화면에 이제 출력하는 그런 이제 예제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다시 사십팔은 내용은 비슷한데, 어, 이거는 이제 literal, 예, literal 데이터 값 자체를 이제, 어, 사용해서 요 literal 값이 어떤 타입이냐를 literal 값에다가 소괄호를 치고요. 뒤에다가 점 붙여가지고요. 예, 요 getType이라는 method 사용해서 예, 데이터 타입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실행 결과는 교재에 구십육 페이지 나와 있는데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하는데 요 위에 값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 값이 있기 때문에 요거 활용해서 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위에 값이 있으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전 소스 코드에서 요 값 있잖아요, 그죠? 요거 그대로 넣어가지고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예, 여기 콘솔 예, 콘솔 점 writeLine 해가지고요. 예, 여기 이제 소괄호 하나 이렇게 열고, 자, 이백칠십삼 소괄호 닫고 점 예, getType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getType 한 다음에 뒤에 자, 아무것도 안 넣어도 예, 교재처럼 실행이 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실행하고 실행하면 예, 이백칠십삼 여기 넣은 거예요. 예, 요거, 요거, 요거를 요쪽에 넣은 거예요. 넣어서 이거는 이제 어, 아이엔티 삼십이라고 아까 타입이 나왔었죠, 그죠? 예, 아이엔티 삼십이. 주세요. 그래서 나머지도 음, 동일하죠. 두 번째 거 볼게요. 요거, 요거, 요 값을 이용하는데 long 타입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console 점 writeLine 하고요. 소괄호 열고 예, 값을 넣어주는데 뒤에다가 예, L을 붙여야 됩니다. 예, 요 literal에 자, 이 데이터 타입은 long 타입이다 라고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long 안 넣어주면 integer 타입으로 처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long 타입의 literal 값이다 한 다음에 뒤에 이제 점하고 예, getType 해서 결과 보는 거죠. getType 때 제가 그냥 탭을 눌러버리니까 예, 다른 거 나오는데 getType까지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 콘솔 점 writeLine 해서 여기 이제 뭐 넣을까면 요거 자, float 예, 실수값 예, 이렇게 넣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더블 값. 예, 더블은 뒤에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어, postfix라고 하는 이게 이제 어, 접미사죠. 예. 이게 F 붙으면 float, literal 값이 이제 float 예, 이라는 거고요. 안 붙이면 더블입니다. 그래서 integer는 정수 줄 중에 보시면은 이제 뒤에 뭐 이게 뭐 L을 지금 이게 아직 안 붙였는데 예, 일단은 뭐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getType 이용해서 예, 어, 타입을 확인할 수가 있다. 그리고 요거는 그냥 복사해서 예, 오십이 점 이칠삼 예, float 타입으로 설정하면 더블 타입으로 되겠죠, 기본. 예, 뒤에 literal 뒤에 F 안 붙으면 예, 더블 타입 어, 그런 이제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문자와 예, 문자 열은요, 요거 안에 요 값을 그대로 이제 복사를 해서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예, 콘솔 점 write line 해서 자, 소괄호 안에 예, 여기서는 이제 자라고 해놨네요. 자, 글이 아니고 예, 자. 그리고 점 해서 get type 그래서 타입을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자열 얘죠. 예, 예, 예 쓰는 겁니다. 그래서 콘솔 점 write line 그래서 예, 여기 소괄호 안에 문자열 따옴표, 쌍따옴표 안에 쌍따옴표 있는 걸 넣으니까 다 자동으로 역슬래시 딱 붙, 붙네요. 음, 그래서 점 해서 get type 예, 다 됐습니다. 저장하고 위에 거 이건 필요 없는 거예요. 예, 요거는 이제 변수 이용해서 아까 예시한 거고요. 예, 출력할 때 이제 이렇게 출력하면 컨트롤 에프포 해서 보시면 여기까지만 볼게요. 그러면은 요거 이백칠십삼은요 integer 타입이고, 예. 다음에 요거 요거는 int 육십사 되는 거는 long 타입입니다. 예, long 타입 정수고요. 오십이 점 이칠삼 에프라고 되는 거는 예, 싱글이라고 되어 있죠. 예, 싱글. 예, 얘가 이제 float 타입이고 오십이 점 이칠삼 얘가 이제 더블 돼 있죠. 예, 더블. 예, float은 싱글이라고 이제 하는 요 이제 구조체로 돼 있고 더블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더블 타입, 그 다음에 캐릭터, 자, 그 다음에 string. 예, string은 이제 캐릭터까지는 구조체인데 요거는 이제 클래스입니다. 예, 찾아보시면. 그래서 literal도 뒤에 점 getType 소괄호 안에 literal 값 넣고요. 점 getType 하시면은 literal이 어떤 데이터 타입인지 예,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십육 페이지 하단에 예제까지 예, 해 보셨습니다.